오늘 밖에는 비가 오는데요. 요즘 밖에 나가서 꽃들을 보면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다 져버릴 꽃들이 지금 예쁘게 또 펴 있으니까요. 밖에 나가서 꽃을 보는 것도 그 기분 전환하고 계절을 느끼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. 집안에도 여러 가지 식물들이 있는데 그 식물들 중에서도 이제 삽목을 해줘야 되고요. 삽목을 할 게 있으면 하고 또 가지치기를 해서 모양을 잡아주는 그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여름에 많이 자랐던 콜레우스 같은 경우는 여름에 많이 자라기 때문에 여름에 자라고 나서 이때 정도 위에 순들을 잘라서 모양을 잡아주면 좋고요. 전체적으로 원을 그리듯이 동그란 모양이 될 수 있게 그렇게 모양을 잡아주면 좋고요. 잘라준 그 바로 아래에서 또 새 순이 나와서 가지를 치고 또 모양을 만들기 때문에 지금 한번 잘라주고 또 봄에 한번 그렇게 지금 잘라주면 어, 겨울 동안은 그대로 이제 많이 자라지 않으니까요. 이 상태로 두고 보다가 봄에 또 한번, 봄에 이제 지금 잘라준 밑에서 겨순이 많이 나와서 자라기 때문에 그때 한번 다시 모양을 잡아주면 좋고요. 콜레우스 같은 경우는 잘라낸 줄기를 흙에 꽂아주면 삽목이 잘 되는 편이고요. 그리, 그렇게 해도 되지만 물꽂이를 해서, 물꽂이를 해서 물에 넣어 놓고 이제 뿌리를 내린 상태에서 흙에 심어도 되고, 물꽂이를 해서 유리병에, 예쁜 유리병에 그 수경처럼 그렇게 이제 놔둬도 되고요. 잎이, 잎의 무늬가 예쁘고 그 무늬도 다양한 그런 콜레우스인데요. 또 장미허브 같은 경우는 수시로 그 돌출된 그 잎들을 하나씩 잘라주면 좋고요. 계절별로는 봄, 가을, 또 여름에 한번 잘라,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잘라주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수시로 또 모양이 너무 길어버리면 모양 잡기가 또 힘들어지니까요. 봐가지고 줄기가 밖으로, 모양 밖으로 이렇게 나-, 길어난 모양이 있으면 또 그때그때 한 번씩 잘라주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물주기는, 물주기는 흙이 절반 정도 말랐을 때 주면 되고요. 겨울에는 또 물 주는 기간을 더 늘려서 그렇게 주면 되고요. 안스리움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난 오래된 묵은 잎들을 잘라주면 좋고요.
안스리움은 오래 자랄수록 잎줄기가 단단해지고 아래쪽에 또 밖으로 또 뿌리가 내리기도 하는데요. 안스리움을 키울 때는 화분을 너무 크지 않는 화분에 키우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여름에는 과습, 물을 너무 자주 주지 않아야 되고요. 요즘 같은 경우는 흙이 절반 정도 말랐을 때 주고, 겨울에는 거의 말랐을 때 그렇게 주면 되고, 겨울에는 습도 유지를 위해서 가습기가 있는 가까운 쪽에 두면 좋고요. 겨울에는 실내에 두고, 실내 창가에 두고 얼지 않게 십 도 이하에 내려가지 않는 온도에서 관리를 하면 좋고요. 꽃은 꽃이 피어가지고 몇 달 동안 있기 때문에요. 꽃을 잘라줘도 되지만 꽃이 서서히 그 색이 변하면서 짙어지면서 이렇게 변해가는 모양을 또 보는 것도 좋습니다. 금방 시들지 않으니까요. 그리고 벵갈 고무나무 같은 경우는 여름에 줄기 자른 거를 삽목을 해가지고 삽목을 해서 그 흙에, 어, 꽂아둔 게 있는데 뿌리를 내려가지고 그거 이제 지금 뿌리가 상당히 깊더라고요. 뿌리를 벵갈 고무나 고무나무 종류는 물에 꽂아놨을 때도 뿌리를 길게 많이 내리는 그런 식물인데요. 여름에 삽목했던 건데 뿌리를 잘 내려가지고 이제 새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되고요. 벵갈 고무나무 같은 경우는 가지치기를 해서 가지치기를 해서 줄기를 단단하고 짧게, 가지가 단단하고 짧게 자랄 수 있게 그렇게 해주면 관리가 편하고요. 관리하기가 편해서 이렇게 짧게 잘라가지고 그렇게 키우면 상당히 그 단단하게 자라요. 단단하게 자라고 예쁜 모양을 유지하면서 그렇게 키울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삽목을 한 벵갈 고무나무는 이 상태로 이렇게 놔뒀다가, 어, 내년 정도 다시 화분을 한번 옮겨줘도 되고, 이 상태로 더 키우다가 일 년 정도 더 키우다가 다시 다른 조금 큰 화분에 옮겨줘도 됩니다. 벵갈 고무나무는 물주기는 마찬가지로 흙이 절반 정도 말랐을 때 주면 되고요. 또 중요한 거는 물로 분무를 자주 해주는 게 좋아요. 샤워기로 나무 전체를 다, 나무 전체를 다 물로 뿌려가지고 수시로 물을 공급해주면 좋고요. 흙에다만 물을 주게 되면은 흙에다만 물을 주고 물이 너무 부족한 상태에서는 그 흰솜 깍지벌레가 잘 생겨요. 그래서 수시로 잎줄기와 잎줄기 사이사이에 물을 뿌려서 그 벌레가 생기지 못하게 그렇게 관리를 하는 게 좋고요. 해충으로는 깍지벌레나 흰솜 깍지벌레가 생기는데 그거는 그때그때 방제를 해서 해충제를 뿌려서 해주면 좋고요. 그리고 물티슈나 그 손으로 일일이 그 장갑을 끼고 잡아가지고 잡는 게 좋아요. 그리고 흙에도 해충제 뿌리고 나서 흙에도 꼭 해충제를 뿌려서 겨울에도 보이지 않는 해충을 그렇게 관리를 하면 좋고요. 지금 정도 여름, 저는 여름에도 이제 어, 그 잔가지를 잘라줬는데요. 지금 정도 또 그 사이사이에 나, 나 있는 자, 어, 가느다란 가지가 있어요. 그거는 잘라가지고 큰 가지만 남겨놓고 잔가지들은 다 잘라내서 그렇게 모양을 유지해 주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모양이 보기가 좋고요. 또 남아있는 가지가 더 굵게 자라, 자라고 가지를 잘라줄 때마다 다음 줄기는 더 짧고 단단하게 자라게 됩니다. 겨울에는 실내 창가에 두고 관리를 하면 되고요. 겨울에 습도를 좀 높여주고 또 겨울에는 해충이 깍지벌레가 눈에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.